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잠실대교라는 간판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곳은 잠실대교 남단이고요. 자, 역광이긴 할 텐데, 자, 잠실대교 남단에서 남쪽으로 약 한 오백 미터 지점에 있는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대교 남단에서 남쪽으로 약 오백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남쪽으로 오백 미터 지점에 롯데월드타워가 있고요. 아, 삼백 미터 정도, 삼백도 안 됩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에는, 아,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는 쿠팡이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전자상거래 일 위 기업 쿠팡이 아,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남쪽으로 약 이백오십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자, 건물이 약 이십오 층 정도 되는 건물인데요. 아, 간판 외벽에, 외벽의 간판이 아, 현대해상화재보험 또 쿠팡이라고 대형 간판이, 간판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남쪽으로 약 이백오십 미터 지점에 쿠팡 본사, 그 다음에 아, 또 그 너머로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아, 잠실대교 간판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이번에는 아, 잠실대교 남단에서 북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북쪽 방향 잠실대교 남단에서 잠실대교 북단 방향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힘차게 질주하는 차량들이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아, 칠월 십구일 금요일 밤 아홉 시 오십삼 분 정도 됐습니다. 제가 잠실 석촌호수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시 한번 아, 잠실대교 어, 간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롯데월드타워, 그 다음에 쿠팡 본사가 보입니다. 자, 이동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지금 쿠팡 본사를 보니까 제가 아, 이게 떠오릅니다. 아, 지금부터 약 두 달 전 아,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우리나라 아, 대기업 기업 집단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조 원 이상이 되면 공시대상 기업 집단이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현재 공시대상 기업 집단이 팔십팔 개의 대기업 집단이 있습니다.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조 원 이상이 되면 공시대상 기업 집단으로 아, 그 어, 기업 집단의 빅 이벤트에 대해서 어, 즉시 즉시 에, 만천하에 공개하는 공시를 해야 되는데요. 그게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조 원 이상이면 공시대상 기업 집단으로 현재 아, 두 달 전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발표한 우리나라 아, 공시대상 기업 집단은 팔십팔 개 기업 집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기업 집단 중에서도 어, 계열사 총자산 합계가 지디피, 우리 국민 총생산이죠. 국민 총, 아, 국내 총생산, 국내 총생산을 의미하는 지디피, 지디피, 지디피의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 바로 아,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 또 아, 상호 지급보증 금지 기업 집단인데요. 그것은 아, 지디피의 계열사 총자산 합계가 지디피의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 그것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디피, 아, 국내 총생산이 아, 현재 약 십조 사천억 정도 됩니다. 십조 사천억, 십조 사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아, 지디피가, 지디피가 <laughs> 죄송합니다. 지디피가 이천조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아, 아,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이천조 원 정도 되는데요. 그래서 그것의 영 점 오 퍼센트면 아, 바로 십조 사천억 정도 됩니다. 십조 사천억. 아, 그래서 아, 계열사 총자산 합계가 지디피의 영 점 오 퍼센트, 현재 기준으로는 아, 십조 사천억 이상이 되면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 음, 그리고 상호 어, 지급보증 금지 기업 집단인데요. 그게 우리나라의 현재 아, 사십팔 개 기업 집단이 있습니다. 사십팔 개 기업 집단. 자, 그래서 아, 우리나라 아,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조 원 이상으로 아, 공시대상 기업 집단은 총 팔십팔 개 기업 집단이고요. 그 중에서도 계열사 총자산 합계가 지디피, 즉 국내 총생산의 영 점 오 퍼센트, 즉 현재 기준으로는 십조 사천억 이상에 해당되는 기업 집단이 현재는 어, 팔, 아, 사십팔 개 기업 집단이 있습니다. 사십팔 개. 그래서 제가 지금 쿠팡 본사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쿠팡 본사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자, 쿠팡 본사 현대해상 화재보험 빌딩 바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자, 방금 쿠팡 본사를 보여드렸는데요. 자, 쿠팡 본사를 보니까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일 위 기업으로 현재 재계 서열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재계 서열. 어, 재계 서열이 쿠팡이 이십칠 위입니다. 이십칠 위. 아, 작년에는 쿠팡이 재계 서열이 아, 열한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십일조 원이었는데요. 올해는 아, 열여덟 단계가 승격이 돼서 아, 열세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십칠조 육천억입니다. 십칠조 육천억. 그래서 쿠팡이 현재 재계 서열 아, 이십칠 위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쿠팡 본사, 아, 건물 외벽 한쪽에는 현대해상화재보험, 또, 어, 다른 쪽에는 쿠팡이라고 대형 간판이 부착이 되어 있는 이 건물이, 아, 층수가 약 아, 이십오 층 정도 되는, 아, 쿠팡 본사 건물이고요. 자, 쿠팡 본사 건물 바로 남쪽으로 약 이백 미터 지점에, 아, 대한민국의 랜드마크 롯데월드타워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쿠팡 본사 건물 남쪽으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지점에 있습니다. <laughs> 자, 계속 걸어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쿠팡이 작년에는 재계 서열이, 어, 열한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십일조 원으로 재계 서열 사십오 위였는데요. 올해는 십팔 개 대, 십팔 개 계단을 승격해서 상승해서 현재 열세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십칠조 육천억 원으로, 어, 재계 서열이 이십칠 위입니다. 이십칠 위. 다시 한번 쿠팡 본사 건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쿠팡 본사 건물, 아, 건물 외벽에 현대해상 화재보험이라고 박혀 있고요. 그 측면에 쿠팡 본사라는 간판이 또 부착이 되어 있고, 또 그 남쪽으로, 어, 롯데월드타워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이곳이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입니다. 조만간 재건축이 이루어질 걸로 예상이 되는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 앞 횡단보도를 제가 건너기 직전입니다. 자, 롯데월드타워 한번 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역광에 이제 빛이 조명이 잘 안 맞는데요. 쿠팡 본사 건물이고요. 이번에 롯데월드타워 건물입니다.
자, 제가 남쪽 방향 잠실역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재계 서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아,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조 원 이상으로 어, 공시대상 기업 집단은 팔십팔 개 기업 집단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아, 계열사 총자산 합계가 아, 지디피, 즉 국내 총생산의 영 점 오 퍼센트, 현재 기준은 십조 사천억 정도인데요. 그 이상에 해당되는 어, 기업 집단은 어, 상호 순환 출자 금지, 그리고 상호 지급보증 금지 기업 집단으로 현재 사십팔 개 기업 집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재계 서열을 제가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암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금융연수원 출강 십일 주년인데요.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어, 공정거래법 관련된 내용도 어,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 재계 서열, 공정거래법상 아, 매년 오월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공정거래법에 따라 발표하는 아, 대기업 기업 집단 아, 재계 서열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 위부터 팔십팔 위까지 팔십팔 개 기업 집단을 다 암기를 하지 못하고요. <laughs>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는 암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계 서열 랭킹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다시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자, 잠실역 근처인데요. 자, 롯데월드타워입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역 사거리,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고요. 자, 쿠팡 본사 건물 제가 지나쳐 왔는데요. 자, 쿠팡 본사 건물을 다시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대해상화재보험 저 빌딩에 에, 입주해 있는 아, 회사가 바로 우리나라 재계 서열 이십칠 위 쿠팡입니다. 자, 이쪽에 아, 고층 아, 오피스 건물들이 꽤 많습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계 서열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위가 아, 부동의 랭킹 일 위 삼성그룹 육십삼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백육십칠조 원입니다. 작년에는 부동의 랭킹 일 위 삼성그룹이 육십삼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사백팔십육조 원이었는데요. 올해는 자산이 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육십삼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백육십칠조 원이 부동의 랭킹 일 위 삼성그룹입니다. 자, 그 다음에 랭킹 이 위가 어디일까요? <laughs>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품고 있는 에스케이그룹입니다. 우리나라 재계 서열 이 위가 에스케이그룹. 아, 계열사 수로는 우리나라 아, 재벌 중에 에스케이그룹이 가장 계열사가 많죠. 많습니다. 이백 개 이상의 계열사가 있는데요. 그래서 아, 슬림화 작업을, 군살 빼기 작업, 슬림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구조조정을 할 예정이다라고 에스케이그룹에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현재는 우리나라 재벌 중에 계열사가 가장 많은 이백 개 이상의 계열사를 보유한 계열사가 총 가장 많은 그룹이 에스케이그룹입니다. 에스케이그룹이 재계서열 이 위이고요. 재계서열 삼 위가 현대차그룹, 사 위가 엘지그룹, 아, 오 위가 포스코그룹, 육 위가 롯데그룹. 롯데월드의 롯데그룹에서, 어, 건축한 빌딩이 지금 잠실역 사거리, 아, 롯데월드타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잠실 롯데백화점 잠실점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잠실점입니다. 자, 계속 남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롯데그룹이 재계서열 육 위이고, 그 다음에 재계서열 칠 위가, 어, <laughs> 어디냐면, 자, 칠 위가 한화그룹입니다. 한화그룹. 그 다음에 팔 위가 에이치디 현대입니다. 에이치디 현대. 작년에는 에이치디 현대가 구 위였는데 올해는 팔 위로, 팔 위로 한 단계 올라왔고요. 반대로 올해 재계서열 구, 어, 구 위에 해당되는, 어, 지에스그룹은 작년에는 재계서열 팔 위였는데 한 단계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치디 현대와 지에스가 서로 자리바꿈을 했습니다. 자, 아, 에이치디 현대는 작년에는 재계서열 구 위였는데 올해는 팔 위가 됐고요. 반대로 지에스는 작년에 재계서열 팔 위였는데 올해는 구 위가 돼서 에이치디 현대와 지에스그룹이 서로 자리바꿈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계서열 십 위는 농협입니다. 농협. 자, 농협 아시죠? 농업협동조합. <laughs> 농업협동조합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재계서열 십 위입니다. 그 다음에 재계서열 십일 위가 어디일까요? 신세계그룹이고 십이 위가 케이티그룹, 십삼 위가 씨제이그룹, 십사 위가 한진그룹, 십오 위가 카카오그룹, 십육 위가 엘에스그룹, 십칠 위가 두산그룹, 십팔 위가 디엘그룹, 십구 위가 셀트리온그룹, 이십 위가 에이치엠엠그룹입니다. 자, 이상 재계서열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재계서열 일 위 삼성, 이 위 에스케이, 삼 위 현대차, 사 위 엘지, 오 위 포스코, 육 위 롯데, 칠 위 한화, 팔 위 에이치디현대, 구 위 어, 지에스 십 위, 농협 십일 위, 신세계 십이 위, 케이티 십삼 위, 씨제이 십사 위, 한진 십오 위, 카카오 십육 위, 엘에스 십칠 위, 두산 십팔 위, 디엘 십구 위, 셀트리온 이십 위, 에이치엠엠. 이상이 우리나라 재계 서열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고, 부동의 랭킹 일 위가 육십삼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백육십칠조 원의 삼성그룹입니다. <laughs> 자, 아, 이, 자, 이 길이 도로가 넓어졌습니다. 이 도로가 폭이 원래는 한 일 점 오 미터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은 도로 폭이 약 한 삼 미터로 두 배로 넓어졌습니다. 여기가 통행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도로 폭을 넓힌, 넓힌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게 원래 이 도로 폭이 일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지금은 약 삼 미터 정도로 두 배로 도로 폭을 확장했습니다. 제가 이제 석촌호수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석촌호수 방향. 자, 롯데월드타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잠실 석촌호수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재계 서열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아, 삼성그룹은 작년과 올해 계열사 수는 육십삼 개 계열사로 아, 변함이 없는데, 아, 총자산은 증가했습니다. 작년에는 삼성그룹이 아, 육십삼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사백팔십육조 원이었는데요. 올해는 육십삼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오백육십칠조 원입니다. 자, 이제 롯데월 잠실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위에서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하튼 아까 재계서열 일 위부터 일 위부터 이십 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십칠 위가 바로 쿠팡입니다. 대한민국 전자상거래 일 위 그룹, 어, 쿠팡그룹이 아, 이십칠 위, 재계서열 이십칠 위인데요. 아, 열세 개 계열사 총자산 합계 십칠조 육천억 원입니다.
자, 제가 지금 잠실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위에서 서호 방향을 촬영하면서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서호 도착했습니다. 자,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 서호, 아, 북쪽 조깅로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산책하는 분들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서호, 어, 남쪽 조깅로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달리기 하는 분도 보이고요. 자, 여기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금요일 밤 열 시 구 분입니다. 제가 잠실대교, 잠실대교 남단 잠실 수중보를 배경으로 영상을 약 이십삼 분 정도 촬영하다가 그곳에서, 즉 잠실대교 남단에서 남쪽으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습니다. 아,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오니까 이곳 잠실 석촌호수, 어, 서호와 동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위에 도착했고요. 아, 이 굴다리 위에서 서쪽 방향, 서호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강 잠실대교 남단에 있을 때는 강바람이 시원하게 불었는데 <laughs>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 도착했더니 호수 바람이 약간은 불긴 하지만 한강 바람 정도는 아닙니다. 아, 자, 굉장히 더운, 아, 저녁입니다. 아, 잠실 석촌호수 서호를 촬영하고 있고요. 자, 이곳에서 제가, 아, 이천이 년 삼월 일일부터 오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까지, 아, 이십이 년 사 개월 십구 일 동안, 아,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아, 백일 회 완주하는 데 있어서 잠실 석촌호수에서, 아, 이, 어, 아, 이십이 년 사 개월 십구 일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왔습니다. 아, 생애 최초 풀코스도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마라톤 입문 이 개월 만인 이천이 년 오월 일일에, 아, 석촌호수, 어, 열여섯 바퀴 반을 네 시간 십육 분의 기록으로 완주함으로써 생애 최초 풀코스 완주의 희열, 환희, 에, 성취감을 만끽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롯데월드타워를 배경으로 촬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자, 잠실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위에 있는데요. 굴다리 위에 송파대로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송파대로. 자, 송파대로 북쪽 방향입니다. 자, 북쪽 방향 약 일 킬로미터 지점이 잠실대교 남단인데요. 그곳에서, 어, 촬영하다가 남쪽으로 이곳 잠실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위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호 방향을 촬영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어, 잠, 남쪽 방향, 아, 송파대로 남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 송파대로 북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아, 칠월 십구일 금요일 밤 열 시 아, 십 몇 분인데요. 평안한 주말, 아, 즐거운 주말, 어, 보람차고 뜻깊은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잠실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위 송파대로 측면에서 아, 북쪽 방향 잠실대교 방향을 촬영했고요. 자, 아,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있는 롯데월드타워를 마지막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십구일 금요일 밤입니다. 자, 차들이 신호 대기하기 위해서 차들이 멈춰 있어서 고요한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잠실 석촌호수 동호와 서호를 연결하는 굴다리 위에서 어, 북쪽 방향 잠실대교 남단 방향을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평안한 주말, 행복한 주말, 즐거운 주말, 보람찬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평안한 주말 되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롯데월드타워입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